이게 우리가 기억하는 여름이잖아. 너희가 있고 함께 연주할 수 있고 같은 꿈을 꾸던 지금처럼 너희들과 함께 있는 게 내 여름이야. 너희는 아니야?
아, 이런 날씨에 드럼 치면 시원하긴 하지. 같이 갈 사람?
그래, 심심하긴 했어. 쓸쓸하기도 했고. 조금 민폐여도 난 너희와 함께하는 연주가 좋아.
뭐해? 안 가? 한 번도 안 맞춰보고 무대에 올릴 생각이야?
<laughs> 끝나면 맥주 한잔 하는 거지?
틀리는 사람 저녁 사기야. 케이, 빨리 와.
여름이 돌아왔다. 끝나지 않은 우리들의 여름이.